할머니, 왜 우리 엄마 이름을 아세요? 78세 재벌 할머니가 딸의 기일을 맞아 찾은 납골당. 그곳에서 만난 고아 자매의 엄마 이름을 듣는 순간 그녀는 그대로 무릎이 꺾였습니다. 미안해. 내가 너무 늦었구나. 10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딸. 그 딸이 마지막까지 지키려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이들의 엄마였다는 사실을 그녀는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운명은 때로 잔인하지만 또 때로는 기적처럼 사람을 이어줍니다. 이것은 상실과 재생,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새벽 5시, 정옥은 어김없이 눈을 뜬다. 넓고 호화로운 집이지만 혼자 사는 집은 너무 고요하다. 가정부 김씨가 준비해둔 아침상에는 정옥이 좋아하는 음식들이 가득하지만 손이 가지 않는다. 딸 하은과 함께 웃고 있는 젊은 시절의 정옥. 남편은 15년 전 세상을 떠났고 딸은 10년 전 교통사고로 떠났다. 정옥은 서재로 들어가 대한그룹 회장 시절의 업무일지를 꺼낸다. 10년 전 오늘 11월 18일 하은이 생일 저녁 약속 청담동 이탈리안 레스토랑 8시. 그러나 하은은 그날 저녁 회사에서 과로한 후배를 집까지 바래다주다 빗길에 미끄러진 트럭에 치여 즉사했다. 정옥은 매년 이날이 되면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납골당을 찾는다. 수원 영통구 반지하 월세방 마이너스 같은 시각. 아린은 새벽 5시 30분 알람에 일어나 동생 아람의 도시락을 준비한다. 냉장고에는 계란 3개, 김치, 오래된 햄이 전부다. 방 한켠에는 엄마 강아린의 영정사진과 위패가 놓여 있다. 엄마, 오늘 기일이에요. 학교 끝나고 납골당 갈게요. 아람이 일어나 언니 배고파? 라고 말하자 아린은 웃으며 오늘 특별히 계란말이 넣어줬어라고 답한다. 하지만 아린 자신의 도시락통은 비어있다. 학교에서는 점심을 굶을 생각이다. 거울을 보며 교복을 입는 아린. 수험생답게 피곤한 얼굴이지만 억지로 밝은 표정을 짓는다. 벽에 붙은 엄마의 메모. 아린아, 엄마가 없어도 넌 충분히 잘할 수 있어. 아람이 잘 부탁해. 납골당 가는 길 오후 3시. 정옥은 운전기사 없이 직접 운전해서 납골당으로 향한다. 조수석에는 하은이 좋아하던 백합꽃 다발과 정성껏 준비한 제수용품. 차 안에서 라디오를 통해 들리는 뉴스. 대한그룹 3분기 연속 최대 실적 경신. 정옥은 라디오를 끈다. 그 모든 성공이 무슨 의미인가.
딸 하나 지키지 못했는데. 아린과 아람은 지하철과 버스를 두 번씩 갈아타며 납골당으로 향한다. 아람이 언니, 엄마한테 뭐라고 말할 거야? 라고 묻자 아린은 엄마, 우리 잘 지내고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해야지라고 답한다. 하지만 아린의 가방 속에는 전기요금 독촉장, 월세 연체 경고문이 구겨져 있다. 정옥이 하은의 납골함 앞에 도착했을 때 복도 저편에서 아이 우는 소리가 들린다. 정옥은 재를 올리려다 발걸음을 멈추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향한다. 아린과 아람이 엄마 강아린의 납골함 앞에서 오열하고 있다. 아람은 언니, 엄마 냄새가 안 나. 엄마 목소리도 기억이 안 나. 라며 울고 아린은 동생을 꼭 안으며 괜찮아. 우리 엄마는 항상 우리 곁에 있어라고 다독인다. 아린은 낡은 비닐봉지에서 직접 만든 주먹밥과 아람이 그린 편지를 꺼낸다. 엄마, 우리 잘 지내고 있어요. 아람이는 학교에서 상도 받았어요. 보고 싶어요. 정옥은 그 장면을 멀리서 지켜보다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흐른다. 10년 전 자신의 모습이 저 아이들에게 겹쳐진다. 정옥이 조심스럽게 다가간다. 아가씨들, 괜찮니? 아린은 깜짝 놀라 경계하며 아람을 뒤로 숨긴다. 저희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하지만 정옥은 자리를 뜨지 못하고 혹시 보호자는? 아린은 입술을 깨물며 저희 둘뿐이에요. 아빠는 3년 전에 집 나가셨고 엄마는 올해 초에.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한다. 정옥은 천천히 납골함의 이름을 확인한다. 강아린 그 이름을 본 순간 머릿속이 하얘진다. 하린이? 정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묻자 아린이 고개를 든다. 어떻게 저희 엄마 이름을 아세요? 10년 전 대한그룹 사옥 기획실. 하은이 신입사원 하린을 자신의 어머니 정옥에게 소개한다. 어머니, 제 후배예요. 열심히 하는 친구라 제가 좀 챙기고 있어요. 하린은 90도로 인사하며 회장님, 하은 선배님 덕분에 회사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하은과 하린이 야근하며 프로젝트 자료를 만드는 장면. 하은 하린아, 너 요즘 안색이 안 좋은데 괜찮아? 하린 선배님 괜찮아요. 그냥 좀 피곤해서. 하은 무리하지 마. 내가 대신 할 수 있는 건 내가 할게. 그날 밤 하은이 과로한 하린을 집까지 바래다 주다 사고를 당한 날. 빗속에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 하린이 사고 현장에서 선배님, 선배님 오열하는 장면. 정옥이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지갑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낸다. 하은, 하린, 그리고 회사 동료들이 함께 찍은 단체 사진. 이 사람, 내 엄마 맞니? 아린이 사진을 보고 눈물을 흘린다. 맞아요. 이게 엄마가 가장 행복해 하시던 시절 사진이에요. 엄마가 항상 말씀하셨어요. 하은 선배님이 엄마의 은인이라고. 정옥은 무릎이 꺾이며 바닥에 주저앉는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내가 딸을 잃은 슬픔에만 빠져서 하린이를 찾아보지도 않았구나. 아린은 당황하며 할머니, 일어나세요. 할머니가 왜 사과를? 정옥이 진정하고 아린에게 묻는다. 내 엄마, 그 후로 어떻게 지냈니? 아린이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한다. 엄마는 하은 선배가 사망한 후 깊은 죄책감에 시달렸다. 내가 그날 혼자 집에 갔더라면 선배님은 사고를 안 당했을 텐데. 엄마는 회사를 그만두고 한동안 방 안에만 있었다. 아빠와의 관계도 그때부터 악화됐다. 엄마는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병원을 다녔고 결국 아빠는 떠났다. 엄마는 자주 우셨어요. 그리고 항상 하은 선배님 이야기를 했어요. 선배님이 살아계셨으면 너희한테 정말 좋은 이모가 됐을 텐데. 엄마는 마지막까지 선배님을 그리워하셨어요. 정옥은 참았던 눈물을 쏟으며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구나. 딸을 잃은 건 나만이 아니었는데. 하린이도 너희들도 모두 내 딸 때문에 고통받았는데. 아린은 정옥의 손을 잡으며 할머니, 이제 그만 우세요. 엄마는 선배님을 원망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감사해 하셨어요. 선배님이 있었기에 엄마가 회사에서 버틸 수 있었다고. 정옥이 두 자매를 번갈아 보며 너희 지금 어디서 지내니? 친척은? 아린이 고개를 숙인다. 친척들은 다 연락을 끊었어요. 저희는 엄마가 남겨주신 보증금으로 반지하 월세방에서 살아요. 근데 곧 그것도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정옥의 마음이 무너진다. 안 돼. 이런 일이. 정옥은 결심한 듯 아린의 손을 꼭 잡는다. 나랑 같이 가자. 오늘부터 내가 너희를 돌봐줄게. 아린은 당황하며 손을 빼려 한다. 할머니, 저희 괜찮아요. 할머니한테 폐 끼칠 수 없어요. 하지만 아람이 언니의 옷자락을 잡으며 언니, 나 배고파. 아린의 눈에 다시 눈물이 고인다. 결국 정옥은 두 자매를 타워팰리스로 데려온다.
펜트하우스에 들어선 아린과 아람은 압도당한다. 너무 크고 너무 화려하고 너무 낯선 공간. 가정부 김씨가 준비한 저녁상 마이너스 갈비찜, 전복죽, 각종 반찬들. 아람은 신기한 듯 쳐다보지만 아린은 젓가락을 들지 못한다. 저희 정말 여기 있어도 되는 건가요? 정옥 편하게 먹어라. 여긴 이제 너희 집이기도 하니까. 하지만 아린은 계속 불편해한다. 저녁 식사 내내 거의 먹지 못한다. 이튿날 아침 정옥은 아린과 아람을 위해 명품 옷들을 사놓는다. 학교 갈 때 입어라. 낡은 옷은 버리고. 아린이 발끈한다. 이게 엄마가 마지막으로 사주신 옷이에요. 못 버려요. 정옥 아이고, 그게 아니라 내가 좋은 걸 입히고 싶어서. 아린 저희 불쌍해 보여요? 저희 동정으로 데려오신 거예요? 정옥은 당황한다. 어떻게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평생 딸 하나만 키웠고 그마저 10년 전에 떠났다. 아이를 대하는 법을 잊어버렸다. 아린이 학교에 가자 친구들이 수군거린다. 쟤 재벌집에서 산대. 어떻게 갑자기 돈 때문에 붙은 거 아니야? 아린은 그런 시선들이 견디기 힘들다. 쉬는 시간 화장실에서 홀로 울고 있을 때 담임교사가 찾아온다. 아린아, 내 보호자 바뀐 거 알고 있어. 혹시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아린 선생님, 저 언니랑 원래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저녁 정옥이 변호사를 불러 법적 후견인 절차를 진행하려 한다. 서류에 사인하는 순간 아린이 펜을 내던진다. 싫어요. 저희는 할머니 딸이 아니에요. 저희한테는 엄마가 있었어요. 정옥 나도 알아. 하지만 지금 너희한테 필요한 건 아린 돈이요? 좋은 집이요? 저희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엄마랑 우리 집에서 가난해도 행복했어요. 아람도 울면서 언니, 나도 우리 집 가고 싶어. 정옥은 할 말을 잃는다. 자신의 선의가 오히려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고 있다. 그날 밤 정옥은 하은의 유품이 담긴 방에 혼자 앉아 있다. 하은의 일기장을 펼친다. 오늘 하린이가 또 야근했다. 저 친구 정말 열심히 산다. 나중에 내가 아이 낳으면 하린이 같은 동생 있으면 좋겠다. 엄마, 나중에 하린이 우리 집에 초대해도 돼요? 정옥은 일기장을 가슴에 안으며 운다. 하은아, 엄마가 뭘 잘못한 거니? 내가 아꼈던 후배의 딸들인데.
왜 내 마음이 전해지지 않을까? 정옥은 결심한다. 내일 아이들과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겠다고. 다음 날 정옥은 아린과 아람을 다시 납골당으로 데려간다. 하은의 납골함 앞에서 정옥이 무릎을 꿇고 아이들에게 말한다. 미안하다. 할머니가 너무 서둘렀구나. 너희 엄마를, 너희가 살아온 시간을 존중하지 못했어. 정옥은 하은의 사진을 쓰다듬으며 하은아, 이 아이들은 내가 지키고 싶었던 사람들이지? 엄마한테 기회를 한 번만 더 줘. 이번엔 제대로 하고 싶어. 아린이 정옥의 말에 마음이 움직인다. 할머니, 정옥 나는 너희 엄마가 될 수 없어. 그 자리는 하린이의 것이니까. 하지만 할머니는 될 수 있지 않을까? 내 엄마가 가장 아꼈던 하은이의 엄마로서. 정옥은 아이들을 하린이 마지막으로 살았던 반지하로 데려간다. 정옥은 월세를 대신 내고 아이들이 정리할 시간을 준다. 아린이 엄마의 옷장을 열자 거기에는 하은 선배의 사진, 회사 사원증, 함께 찍은 사진들이 소중히 보관되어 있다. 그리고 엄마가 남긴 편지. 아린아, 아람아. 엄마가 미안해. 더 오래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하지만 너희는 강한 아이들이야. 엄마가 가장 존경했던 하은 선배님처럼 너희도 누군가에게 빛이 되는 사람으로 자라줘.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하은 선배님의 가족에게 인사라도 하고 싶었는데 엄마의 마지막 소원이야. 아린은 편지를 읽으며 운다. 이것이 엄마의 마지막 소원이었다는 것을. 저녁, 세 사람은 처음으로 편안하게 대화를 나눈다. 정옥이 하은의 어린 시절 사진들을 보여준다. 이 사진 봐. 하은이가 5살 때인데 고양이 구하려고 나무에 올라갔다가 못 내려와서 소방차 부른 적 있어. 아린과 아람이 웃는다. 아람 할머니, 하은 이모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정옥 착했지. 너무 착해서 탈이었어. 남 챙기느라 자기는 항상 뒷전이었지. 내 엄마처럼. 아린 엄마도 그랬어요. 당신은 굶으면서 저희한테는 꼭 밥 먹이려고 하셨어요. 정옥 두 사람이 만난 게 기적 같다. 서로를 위하는 사람들끼리 만났으니까. 며칠 후 아린이 학교에서 상을 받는 날. 정옥이 처음으로 학교에 온다. 다른 부모들 사이에서 홀로 앉아있는 정옥. 아린이 상을 받으며 정옥을 보고 환하게 웃는다. 시상식 후 아린이 정옥에게 달려와 할머니 와주셔서 감사해요라고 말한다. 정옥은 아린을 안으며 당연하지.
우리 손녀가 상 받는데. 그 말에 아린이 울컥한다. 할머니, 저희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정옥 이미 가족이야. 하은이가 이어준 인연이니까. 변호사 사무실에서 정식으로 후견인 절차를 밟는다. 이번에는 아린이 자발적으로 사인한다. 판사 아린 양, 정말 강정옥 씨를 후견인으로 원하는 게 맞습니까? 아린 네. 할머니는 저희를 불쌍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가족이 되고 싶어 하세요. 그게 느껴져요. 법정을 나서며 세 사람은 손을 잡는다. 정옥은 처음으로 진심 어린 미소를 짓는다. 펜트하우스는 이제 진짜 집이 되었다. 거실에는 아람이 그린 그림들이 붙어 있고 아린의 대학 합격증이 액자에 담겨 있다. 아린은 하은이 다녔던 대학에 입학했고 아람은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다. 정옥은 두 아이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같은 평범한 대화를 나눈다. 가정부 김씨 회장님, 요즘 정말 표정이 밝으세요. 정옥 그래? 아마 이 아이들 때문일 거야. 11월 두 사람의 기일을 함께 맞는다. 세 사람은 납골당에서 나란히 앉아 제를 올린다. 정옥 하은아 하린아, 너희가 이어준 인연 덕분에 할머니가 다시 살 이유를 찾았어. 고맙다. 아린 엄마, 저희 잘 지내고 있어요. 할머니가 엄마가 하고 싶었던 모든 걸 대신 해주시고 계세요. 아람 하은 이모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엄마가 많이 사랑하셨대요. 저희도 이모를 사랑해요. 세 사람은 꽃을 두 납골함에 나눠놓고 함께 절을 한다. 정옥은 하은 마이너스 아린 장학재단을 설립한다. 부모를 잃은 아이들, 특히 고아가 된 형제자매를 지원하는 재단. 기자회견에서 정옥 이 재단은 제 딸과 그의 소중한 후배를 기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두 사람이 남긴 사랑을 더 많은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아린도 재단의 학생 대표로 인터뷰한다. 저와 제 동생이 이렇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건 할머니의 사랑 덕분입니다. 이 사랑을 저희도 나누고 싶습니다. 어느 주말 세 사람은 함께 마트에 간다. 아람이 할머니, 이거 사도 돼요? 하며 과자를 들고 정옥이 웃으며 그래, 담아라. 계산대에서 직원이 어머니, 손녀들 정말 예쁘네요. 정옥 그렇죠? 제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이들이에요. 아린과 아람이 정옥의 양팔을 잡으며 걷는다.
평범하지만 행복한 순간. 5년 후 아린은 대학을 졸업하고 하은 마이너스 아린 재단에서 일하고 있다. 아람은 중학생이 되어 피아노 콩쿠르에서 상을 받는다. 시상식장에서 아람이 마이크를 잡는다. 이 상을 하늘나라에 계신 제 엄마와 하은 이모에게, 그리고 저를 여기까지 키워주신 할머니께 바칩니다. 객석의 정옥 83은 눈물을 닦으며 박수를 친다. 옆자리에 아린이 할머니 손을 잡는다. 네 사람 하은, 하린, 정옥, 아린, 아람의 가족사진이 펜트하우스 거실 한가운데 걸려있다. 디지털 합성으로 만든 사진이지만 다섯 사람 모두 환하게 웃고 있다. 가족은 혈연으로만 이어지지 않는다. 때로는 슬픔이, 때로는 인연이, 그리고 때로는 사랑이 우리를 가족으로 만든다. 강정옥, 박아린, 박아람. 세 사람은 각자의 빈자리를 채우며 진정한 가족이 되었다.